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 승무패 아, 이천이십사 년이네요. 이 칠십오 칠십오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왔고요. 아, EPL 십 라운드 여덟 경기, 그리고 스페인 프리미어리가 십이 라운드 여섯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볼까요? 브렌트포드 대 본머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렌트포드 보면 리그에서 사 승 일 무 사 패 구 위에 위치했고, 브렌트포드의 결장자 보면 주전 핵심 공격수 로드리게스, 주전 핵심 레프트백 헨리, 핵심 공격수 다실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아예르 선수가 결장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본머스 리그에서 삼 승 삼 무 삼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의 결장자 보면 주전 핵심 미드필더 스콧 선수, 주전 핵심 윙어 시니스테라 선수가 결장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브렌트포드가 이번 시즌 홈경기 일곱 경기 오 승 이 무로 강력한 홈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브렌트포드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브렌트포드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고, 본머스가 최근 강호 아스날을 격파하고 아스톤빌라 원정 경기에서도 무승부를 연출하는 등 최근 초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까요? 크리스탈 팰리스 대 풀럼 경기네요. 일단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일 승 삼 무 오 패 십칠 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 팰리스 같은 경우에 결장자 보면 핵심 중앙 센터백 리아드 선수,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차즈, 주전 핵심 미드필더 와르톤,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에제, 주전 핵심 미드필더 두쿠레, 주전 핵심 미드필더 레르마, 핵심 라이트윙 프랑카 선수가 결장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풀럼 보면 삼 승 삼 무 삼 패 십 위에 위치했고, 어, 주전 핵심 미드필더 루키치, 주전 핵심 윙백 카스타네, 핵심 공격수 비니시우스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중에 무려 네 번이 무승부였을 정도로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풀럼의 예약 우세와 함께 크리스탈 팰리스가 리그에서 단 일 승에 그치고 있을 정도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크리스탈 팰리스로서는 공격에서 에제를 비롯해갖고 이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풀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보면은 웨스트햄 대 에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웨스트햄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사 패 십삼 위에 위치했고, 어, 핵심 공격수 필크루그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에버턴 리그에서 이 승 삼 무 사 패 십육 위에 위치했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맥네일 선수, 주전 핵심 미드필더 가르너 선수, 핵심 미드필더 이로에그부남, 핵심 공격수 체르미티, 핵심 공격수 브루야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웨스트햄의 약 우세와 함께 에버턴이 최근 리그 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허나 에버턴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네 경기 일 승 일 무 이 패로 원정 경기에서 다소 부진한 면이 있고 두 팀의 최근 여섯 번 맞대결 웨스트햄이 사 승 이 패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고 에버턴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홈팀 웨스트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까요? 울버햄튼 대 사우스햄턴 경기네요. 일단 홈팀 황희찬 선수가 속해 있는 울버햄턴 리그에서 삼 무 칠 패 꼴찌에 위치했고 핵심 미드필더 트라오레 선수, 핵심 라이트윙 곤잘레즈, 주전 핵심 공격수 황희찬, 핵심 골키퍼 존스톤, 핵심 공격수 칼라지치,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모스케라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사우스햄턴 리그 리그에서 일 승 일 무 팔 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주전 골키퍼 바주노, 핵심 미드필더 랄라라, 핵심 공격수 스튜어트, 주전 핵심 미드필더 스몰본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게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울버햄튼이 이번 시즌 홈경기 여섯 경기 일 승 일 무 사 패, 사우스햄턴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여섯 경기 일 무 오 패로 각각 초약세이긴 하나 최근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울버햄튼의 약 우세와 함께 최근 두 팀의 다섯 번 맞대결 울버햄튼이 오전 전속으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울버햄튼의 시즌 첫 승 타이밍 보고 있습니다. 홈팀 울버햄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할게요. 다음 경기 볼까요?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대 맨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사 승 사 무 이 패 팔 위에 위치했고 핵심 중앙 센터백 웹스터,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덩크, 핵심 레프트백 밀러, 주전 핵심 공격수 주앙 페드로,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라일리, 핵심 라이트윙 마치, 주전 핵심 라이트윙 민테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맨시티 리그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 이 위에 위치했고, 야, 맨시티가 진짜 보기 드문데 삼 연패를 최근 다 어제 엊그제 있었던 스포르팅 리스본과의 챔스 경기에서도 사 대 일 대패. 야, 보기 드문 삼 연패 당하긴 했는데 그래도 맨시티죠. 주전 핵심 라이, 레프트 윙 그릴리시 선수, 핵심 중앙 센터백 스톤스, 핵심 라이트윙 봅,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드리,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디아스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맨시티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맨시티가 연패를 당하며 최근 부침을 겪고 있기는 하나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또한 최근 리버풀에 연달아 패배하는 등 최근 네 경기 일 무 이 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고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맨시티가 사 승 일 패로 사 승 일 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팀 맨시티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까요? 에스파뇰 대 발렌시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스파뇰 리그에서 삼 승 일 무 팔 패 십칠 위에 위치했고 핵심 미드필더 엑스포시토, 주전 핵심 미드필더 그라게라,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자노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발렌시아 리그에서 일 승 사 무 육 패 꼴찌에 위치했고 핵심 레프트백 바주케즈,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디아카비, 주전 핵심 공격수 라파미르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 에스파뇰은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발렌시아는 최근 다섯 경기 삼 무 이 패로 두 팀 모두 동반 부진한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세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주요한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까요?
헤타페 대 지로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헤타페 리그에서 일 승 칠 무 사 패 십육 위에 위치했고 핵심 중앙 센터백 베로칼 선수 징계 결장, 핵심 공격수 일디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마요랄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지로나 리그에서 사 승 삼 무 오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스프릴라, 주전 핵심 공격수 단주마, 주전 핵심 미드필더 마틴, 핵심 미드필더 솔리스, 핵심 미드필더 미세후이, 핵심 미드필더 포르투, 주전 핵심 라이트윙 치간코프 선수는 일단 훈련 복귀가 예정돼 있는데 일단은 출전 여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주전 핵심 공격수 아벨로이즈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고 헤타페가 이번 시즌 무승부를 많이 양산해내고 있고 있기, 때, 있고 있기 때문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지로나가 최근 리그 최하위권 전력인 라스팔마스 원정 경기에서도 패했고, 야 엊그제 있었던 챔스 경기 피에스비 아인트호벤 경기 원정 경기도 사 대 영 대패를 당했어요. 이번 시즌 원정 초약세이고 지로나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에서 헤타페가 최근 지로나의 홈 경기 삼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헤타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까요? 어, 베티스 대 셀타비고 경기네요. 일단 홈팀 베티스 같은 경우에 오 승 사 무 삼 패 칠 위에 위치했고 베티스 어, 주전핵심 미드필더 로셀소, 주전핵심 라이트백 루이발, 주전핵심 미드필더 리스코, 주전핵심 미드필더 로카, 주전핵심 미드필더 카르발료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셀타비고 리그에서 오 승 일 무 육 패 십이 위에 위치했고 핵심 미드필더 데라토레, 핵심 중앙 센터백 카레이라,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자일손, 주전핵심 레프트윙 스웨드베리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베티스의 약우세와 함께 양팀 모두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에서 squad depth 면에서도 베티스의 약우세와 함께 베티스가 최근 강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격파하고 빌바오와 비기는 등 최근 네 경기 이 승 이 무로 상승세인 반면에 셀타비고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로 원정 초약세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홈팀 베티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노팅엄 포레스트 대 뉴캐슬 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노팅엄 포레스트, 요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일 패 삼 위에 위치했고 노팅엄 어, 주전핵심 미드필더 다닐로, 주전핵심 미드필더 쌍가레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리그에서 사 승 삼 무 삼 패 십일 위에 위치했고 주전핵심 공격수 칼럼 윌슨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윙 머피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타겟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라셀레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백 트리피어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보트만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뉴캐슬의 약 우세일 수는 있겠으나 이 노팅엄 포레스트가 최근 리그 삼 연승과 함께 리그 삼 위까지 뛰어오르며 초상승세를 타고 있고 뉴캐슬 또한 최근 강호 아스날과 첼시를 연이어 격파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고 두 팀의 최근 일곱 번 맞대결 뉴캐슬이 사 승 일 무 이 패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에 뉴캐슬이 주도하는 경기는 될 수는 있겠으나 여전히 뉴캐슬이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야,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토트넘 핫스퍼 대 입스위치 타운 경기네요. 일단 홈팀 토트넘 리그에서 오 승 일 무 사 패 칠 위에 위치했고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로메로 선수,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어 반더펜, 야, 그럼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로메로, 반더펜이 다 빠지는 거네요. 핵심 공격수 히샬리송 선수, 핵심 미드필더 오도버트 선수 결장합니다. 반면에 원정팀 입스위치 타운 리그에서 오 무 오 패 십팔 위에 위치했고 주전 핵심 수비수 투안제베 선수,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그베네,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그리베스, 주전 핵심 미드필더 필립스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토트넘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수비진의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에 우려스, 우려스러운 상황. 허나 토트넘이 최근 강호 아스톤빌라와 맨시티를 연이어 격파하는 등 최근 열 경기 팔 승 이 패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반면에 입스위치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여섯 경기 삼 무 삼 패로 원정 초약세이고 아직까지 시즌 무승에 그치고 있을 정도로 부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홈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볼까요? 마요르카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마요르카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사 패 팔 위에 위치했고 어, 핵심 공격수 아사노 선수 결장을 합니다. 반면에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그에서 육 승 오 무 일 패 삼 위에 위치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아즈플리쿠에타, 주전 핵심 미드필더 요렌테, 핵심 미드필더 르마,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레 노르만드 선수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우세긴 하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최근 네 경기 이 승 이 패. 야, 어제 있었던 챔스 쉽지 않아 보였는데, 야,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브이 파리 생제르맹 원정 경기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뒀네요. 그래도 최근 경기력엔 다소 기복이 있고 대대로 마요르카 원정 경기에서 고전했던 경기가 많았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마요르카가 최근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두 팀의 최근 세 번 맞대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삼 전 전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할게요. 다음 경기 볼까요? 어, 북런, 아니, 북런던 아니지. 런던 더비네요. 첼시 대 아스날 경기네요. 일단 홈팀 마레스카 감독의 첼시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이 패 사 위에 위치했고 첼시 같은 경우에 핵심 레프트백 칠웰 선수가 결장하네요. 그, 어, 반면에 원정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이 패 오 위에 위치했고 아스날 같은 경우에 핵심 레프트백 티어니, 주전핵심 미드필더 외데, 외데가르드, 주전핵심 수비수 칼라피오리, 핵심 수비수 토미야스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런던 더비 특성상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아스날이 최근 리그 원정 경기 이 연패. 야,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인터밀란과의 원정 경기에서도 일 대 영 패배를 당했네요. 최근 아스날이 좀 부침을 겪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 원정 약세이고 아스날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게 분명 첼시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첼시 또한 최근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고 두 팀의 최근 여섯 번 맞대결 아스날이 오 승 일 무로 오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고 두 팀 모두 주중 유럽 대항전이 있는 상황에서 체력적으로도 아스날이 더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팀 아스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게요.
다음으로 레가네스 대 세비야 경기네요. 홈팀 레가네스 리그에서 이 승 오 무 오 패 십오 위에 위치했고, 레가네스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미드필더 누파, 주전 핵심 공격수 할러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세비야 리그에서 사 승 삼 무 오 패, 주전 핵심 라이트윙 에주케, 주전 핵심 미드필더 니게즈, 핵심 미드필더 수소, 주전 핵심 중앙센터백 바데, 핵심 중앙센터백 니안주, 주전 골키퍼 닐랜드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세비야 우세이고 세비, 레가네스가 최근 아홉 경기 일 승 삼 무 오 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기에 분명 세비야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세비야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무승부 빈도가 높고 세비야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경기네요. 바야돌리드 대 빌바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바야돌리드 리그에서 이 승 이 무 팔 패 십구 위에 위치했고, 바야돌리드 같은 경우에 핵심 중앙선백 웨즈카카, 핵심 미드필더 데라호즈, 주전 핵심 공격수 라타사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반면에 원정팀 빌바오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삼 패 육 위에 위치했고 주전 골키퍼 시몬 선수가 결장을 하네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빌바오의 우세이긴 하나 빌바오가 최근 경기 기복이 이어지며 연이어 무승부를 거두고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바야돌리드가 최근 아홉 경기 일 승 일 무 칠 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바야돌리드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두 번 맞대결 빌바오가 이 전 전승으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빌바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사 년 칠십오 회차죠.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